진짜 이 끔찍한 탈모, 이 저주와 같은 탈모는 도대체 왜 생기는 건가? 남성 호르몬하고 유전 때문이다. 저는 이런 기술적인 얘기 말고 정말 진짜 궁금하더라고요. 이 M자 이거 올라가는 게 무슨 생존에 유리한 점이 있나 궁금해서 견딜 수가 없어가지고 진짜 파고 파고 정말 많이 조사를 했습니다. 그래서 궁극적인 남성형 탈모, 여성형 탈모, 안드로겐형 탈모는 왜 오는 것인지 요거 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도대체 왜 인류가 이 탈모 하나 치료 못하는 것인지 요거에 대해서 오늘 과학적으로 궁극적으로 좀 재밌는 설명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운동한내과 닥터입니다. 자, 이 탈모는 뭐 시기는 정확치는 않지만 분명히 유럽에서 기원했다고 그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그 주범이 바로 이 네안데르탈인이 되겠습니다. 우리는 탈모 유전자, 비만 유전자, 당뇨 유전자, 모조리 현대인의 재앙이란 재앙은 다 이놈의 네안데르탈인으로부터 받았다고 지금 그렇게 추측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네안데르탈인이 살던 곳이 유럽이었기 때문에 분명히 이 유럽에서 탈모가 시작된 건 맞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애초에 그러면 네안데르탈인은 왜 이 탈모 유전자를 가지나, 이거는 무슨 이점이 있었을까? 자, 이천구 년 독일의 논문을 보시면 우리 유럽인, 동아시아, 아프리카인의 염색체를 요런 굉장히 복잡한 방법으로 전부 다 조사를 해봤다고 합니다. 해보니까 유럽인들은 요런 성선택의 증거가 보이더라. 유전자에 히치하이킹이란 요런 어떤 흔적이 남아있더라. 그래서 유럽의 유전자를 보면 성선택이 맞는 것 같다. 탈모가 성적 매력이 있다. 요런 연구 결과가 나왔고, 동아시아인은 하지만 달랐다고 합니다. 이거는 성선택이 아니라 유전적 부동에 의해 고정되어 있다. 선택적 수입의 결과다. 무슨 말이냐면 우리 동아시아인의 유전자에는 탈모가 성선택이 된 흔적이 없다는 거예요. 자, 이거는 성적 선택의 결과가 아니라 그냥 일종의 유전병에 가깝다. 자, 그런 <laughs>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는 분명히 어떤 성적인 매력의 이점으로 작용한 면이 분명히 있다. 그런 유전적 증거가 발견이 되는데 우리 동아시아에는 그런 증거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이게 무슨 뚱딴지 같은 소리냐, 탈모가 왜 매력있냐 이렇게 생각하시겠지만 사실 우리가 유럽인들에서 조금만 생각해보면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자, 서양인은 탈모인들이 무조건 매력이 떨어지는 분들만 있는 건 아닙니다. 잘 보시면 오히려 탈모인데 더 섹시해 보이는 분들도 계시고 지적으로 보이기까지 합니다. 심지어 타일러, 유발 하라리, 펩 가르디올라. 그리고 당연히 또 운동도 잘해 보이죠. 자, 탈모가 이런 면들이 분명히 있는데 우리 동아시아에서는 전혀 세 보이지가 않아요. 헤이아치나 맞박이로 보입니다.
자, 심지어 얼굴의 끝판왕 우리 자 원빈님을 보시면 쌍꺼풀을 이렇게 합성으로 지워도 전혀 매력이 떨어지지 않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근데 이런 원빈님조차도 탈모에는 견딜 수 없다는 거죠. 머리빨을 원빈님조차 이길 수 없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동아시아에서는 매력이 떨어지는 쪽으로 발산이 되는 게 확실한 것 같고, 심지어 이거는 합성 사진이지만 이런 합성이 아니어도 이런 분들 사진 보시면 진짜 남자의 머리카락이라는 게 얼마나 소중한지, 이렇게 잘생긴 분들도 탈모로 치명타를 입을 수 있다는 거. 그래서 동아시아인들 중에 탈모로 외모를 극복할 수 있는 분들은 거의 없다는 거죠. 자, 그래서 이천이 년에 우리나라에서 탈모인에 대한 인식에 대한 논문이 있습니다. 자, 한국 여성과 비대머리 남성. 자, 어디 감히 이런 말을 <laughs> 자, 이 표현은 제가 쓴 표현이 아닙니다. 자, 이 논문에서 무슨 말이냐? 자, 한국 여성하고 비탈모인 남성은 탈모 남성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가? 인식에 관한 논문 조사입니다. 자, 그랬을 때 무려 응답자의 구십 퍼센트가 탈모인을 나이가 많고 덜 매력적으로 보인다, 이렇게 인식했다고 답을 하고 있고요. 자, 여기서 덜 매력적이라고 답한 거의 비율을 보면 비탈모 남성보다는 여성에서 이 응답 비율이 더 높았다고 하고요. 그 다음에 자신감이 없어 보인다는 인식에 응답한 분들은 비탈모 남성보다 탈모 남성 스스로가 여기에 대해서 응답한 비율이 더 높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사실은 이 지점에서 우리 탈모인들이 받는 고통을 고스란히 느낄 수가 있는 거죠. 자, 이거 헤어 받아가지고 지금 다 가려놨지만 저도 저 남성형 탈모, 안드로겐형 탈모에 고민이 있습니다. 자, 특히 이십 대 중반에 와, 정말 소스라치게 막 라인이 올라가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조기에 제가 막 미녹시딜 바르고 막 치료 받아가지고 어느 시점에서 멈췄기에 다행이었는데, 정말 이십 대 중반의 그 심리적 고통은 웃을 일이 아니라 진짜 이거는 안 겪어보신 분들은 모릅니다. 제가 이 머리가 홀라당 다 벗겨지는 악몽을 십 년을 꿨습니다. 십 년을. 심지어 이거 만들면서, 이 피피티 만들면서 엊그제 또 꿨어요. 그 꿈을. 막 이렇게 머리 깎고 있는데 쑥쑥 빠지는 거예요, 꿈에. 그 정도로 내가 가지고 있는 마음속에 이 불안도가 엄청나다는 거예요. 그 하물며 저는 라인이 슬금슬금 올라가는 것도 이 정도 소스라치게 공포스러운데 정말 라인이 올라가신 분들이 그 고통이 얼마나 하겠습니까? 그래서 동아시아에는 원빈으로도 극복이 안 될 정도로 매력이 없고 나이 들어 보인다는 인식이 확실히 맞고 논문으로도 입증이 다 돼 있고요. 그래서 사실은 서양에서는 성선택으로 아마 그 유전자가 잘 보존이 되겠지만 우리 동양에서는 아마 이런 인식 때문에 그 탈모인의 어떤 유전자가 덜 내려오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들고, 그래서 실제로도 나라별 탈모 인구를 조사해 보면 스페인, 이탈리아, 프랑스, 미국의 탈모인이 가장 많고 한국은 사십칠 개국 조사에서 삼십칠 위에 그쳤다고 합니다. 그래서 뭐 우리나라의 탈모인이 천만 명이라고 하지만 실제로 엄밀하게 조사해보면 뭐 사십 대에서 십 퍼센트, 뭐 육십 대 가야 뭐 삼십사 퍼센트 이 정도라고 합니다. 그래서 확실히 성선택인지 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여기선 탈모인구가 높고 우리나라 좀 적긴 해요.
근데 <laughs> 사실은 게다가 소수기 때문에 그래서 이분들이 받는 고통이 더 크고 오히려 낙인 효과가 더 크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심지어 여성분들이 신랑감을 고를 때 탈모인보다 차라리 단신이 낫다, 그런 말이 있을 정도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또 재밌는 연구 보시면 이천삼 년 호주에서 호주 남성 천삼백구십 명을 남성형 탈모가 없음, 이마형 남성형 탈모, 정수리형 남성형 탈모, 전체형 남성형 탈모 이렇게 네 그룹으로 분류를 했을 때 그냥 이거 통계상으로 나오는 겁니다. 음주는 이마형 정수리형에서는 음주를 하면 이런 형태가 증가되는 게 관찰이 됐고, 전체형 대머리와 음주는 또 무관했다, 이런 연구도 있어요. 요거는 어떤 인과관계를 나타내는 게 아니라 그냥 통계적으로 그렇게 나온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정수리형 남성형 탈모는 여성 파트너 수가 적었다. 자, 평생에 아마 연애한 횟수 같은 걸 말하는 거겠죠. 하지만 요 M자형 남성형 탈모는 여성 파트너 수의 차이가 없었다, 이런 <laughs> 연구도 있었고요. 요거는 누누이 이야기지만 인과관계는 아닙니다. 어떤 통계적으로 그렇게 나왔다는 거고요. 그 다음에 그 우리 발사하시는 거, 그 사정빈도가 탈모 유형이나 뭐 탈모 자체나 이런 거와는 관련이 없었다, 이런 연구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 남성 탈모는 유럽에서 꼭 다 그런 건 아니겠지만 어떤 일부에서 성적인 매력이 오히려 더 있는 걸로 인식이 돼서 성선택의 결과로 유전이 되어 내려오게 됐고, 그게 동아시아에서는 성적 매력이라는 부분은 쏙 빠지고 그냥 유전병으로만 남았다. 요게 지금까지는 가장 강력한 가설이라는 거죠. 물론 당연히 정답은 아니고 여러 가지 가설 중에 하나고, 이거 외에도 굉장히 다양한 가설들이 또 많이 있습니다. 그게 탈모가 공격성이나 지배성을 보이게 한다. 즉 말해서 우리가 탈모 남성을 보면 쫄게 된다는 거죠. 그런 생존의 이점이 있다는 겁니다. 하지만 이 이론도 천구백구십육 년 프랭크 무스카렐라와 마이클 커닝햄의 연구에서도 반박이 됐는데, 우리가 대학생들을 불러놓고 탈모인과 비탈모인을 그냥 무작위로 이렇게 보여줬을 때, 자, 이 외모를 보고 공격적으로 보이는지 온화하게 보이는지 설문을 하게 했을 때 탈모인에서 오히려 사회적 성숙이나 온화함에서 더 높은 점수를 줬다는 거예요. 그래서 탈모인이 이렇게 세 보이는 분도 있지만 오히려 부드럽고 온화해 보이는 분들이 더 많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아마 아닐 가능성이 많은 가설이고요. 자, 두 번째, 서열과 지위. 즉 말해서 이런 탈모인들에서 국가 지도자나 무슨 씨이오나 고위관리나 이런 분들이 많을 수 있다. 그래서 우두머리가 되는 거니까 생존에 유리하지 않냐, 이런 가설도 있는데, 자, 요것도 우리가 고위공직자들, 지배관리급 인사들, 선거로 뽑힌 그런 분들을 보니까 그런 분들 중에 탈모인 비율이 일반 인구에 비해서 더 높지 않았다는 거죠. 오히려 일반 인구에 비해서 모발이 더 풍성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탈모인을 투표로 더 많이 뽑는 경향 같은 건 없다. 이분들이 서열과 지위에서 더 유리함이 없다. 그렇게 또 반박이 된 연구가 있기 때문에 이 가설도 완전치 않고요.
저는 좀 요 가설이 되게 재밌던데, 자, 나이 든 수컷의 성적 경쟁 감소 이론, 이게 무슨 말이냐면 분명히 탈모인은 동아시아에서는 특히 더 성적 매력이 떨어지는 게 확실히 맞고, 그래서 사실 우리가 탈모가 사춘기에서부터 거의 딱 십 년 뒤에 옵니다. 그래서 보통 이십 대 중반부터 머리가 벗겨지기 시작하거든요. 그래서 이십 대 중반이면은 성적 선택을 받을 나이 아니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사실은 이십 대 중반만 돼도 옛날 같으면은 결혼할 나이가 지난 거거든요. 우리 인류 진화학적으로 볼 때는. 쉽게 얘기하면 여자들이 십 대 후반 남성들을 고를 수 있도록 이십 대 중반만 되면 머리를 다 뺏겨서 매력을 떨어뜨려 버리자, 요런 이론이라는 거죠. 그게 바로 나이든 수컷의 성적 경쟁 감소 이론이라고 하는데, 자, 이십 대 중반만 돼도 결혼도 못하고 죽으라는 거냐, 그런 생각이 들 수가 있는데, 사실 요 이론이 분명히 논리적으로 말은 되긴 하는데 무슨 허점이 있냐면, 사실 여성분들이 어떤 뭐 갱년기나 나이가 들면서 성적 매력이 떨어지는 거는 전 인구에서 고르게 나타납니다. 하지만 남성 탈모는 우리 인구에서 안드로겐 탈모 유전자를 가지고 있는 그 확률이 한 오십 퍼센트 정도거든요. 그러면 이십 대 중반에 성적 매력이 고르게 떨어져야지 왜 오십 퍼센트만 이걸 날려서 매력을 없애버리냐, 그런 문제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이 이론도 분명히 재밌는 이론이긴 하지만 그렇게 합리적이고 타당한 온전한 가설은 아니라는 거. 그리고 또 기타 이론으로 우리 모발을 없앰으로써 햇빛을 많이 쬐게 해서 여기서 비타민 D를 많이 합성을 해서 이 비타민 D가 전립선암을 예방할 수 있다는 그런 이론도 있습니다. 자, 무슨 말이냐면 우리 디에이치티가 그 탈모의 원흉이잖아요. 근데 이게 많은 사람이 전립선암이 잘 생길 여지가 있기 때문에 이게 많은 사람은 반대급부로 머리를 뺏겨가지고 여기서 비타민 D를 합성해서 그 비타민 D로 이 전립선암을 예방하자. 그 원리가 어떻게 진짜 그런 식으로 작동하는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런 신박한 가설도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사람이 뭐 네안데르탈인으로부터 남성의 탈모 유전자를 받았다면 동물은 없는 거냐? 동물들 뭐 털갈이 보통 하면서 털이 빠지지만 그건 이제 휴지기 탈모라고 하잖아요. 그거 말고 진짜 그 인간에서 나타나는 안드로겐형 탈모, 남성 호르몬 때문에 이마 M자부터 올라가는 요 남성형 탈모를 가지고 있는 동물도 있습니다. 자, 차보 사자, 짧은 꼬리 마카크 원숭이, 침팬지 이런 동물들은 우리 그 진짜 남성형 탈모를 가지고 있다고 해요. 그래서 이런 동물들이 왜 남성형 탈모가 생기는지 알면은 조금 인간도 왜 남성형 탈모 생기는지 알 수 있지 않을까, 그런 호기심이 들 수가 있는데, 사실 사람도 모르는데 <laughs> 이런 동물들이 왜 남성형 탈모가 오는지 아직까지 완벽하게 연구된 바는 없습니다. 이 탈모 수컷 차보 사자에서 뭐 남성 호르몬이 높다 그런 이론도 있긴 하지만 아직까지 사람을 포함해서 이런 동물들이 남성형 탈모가 왜 오는지는 정확하게 모른다는 거예요. 아마 연구가 된다면 사람에서 제일 먼저 완벽하게 밝혀지겠죠.
자, 마지막으로 우리 인류가 암도 수많은 항암제가 나왔고 에이즈도 정복하고 정말 수많은 난치병, 희귀병 이런 것들을 다 극복해가고 있는데 왜 꼴랑 탈모 하나 정복하지 못할까? 우주선이 지금 화성으로 가는 시대 때 그거에 대해서 마지막으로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 탈모는 정말 끔찍히도 고통스럽고 불안하고 공포스럽지만 사실은 그런 거에 비해서 너무나 생존 역량은 미미합니다. 소위 말해서 사는 데는 아무 지장이 없다는 거예요. 이게 심지어 발기부전보다도 생존의 영향이 전혀 없습니다. 아니, 발기부전은 사실 생존 영향이 <laughs> 굉장히 크죠. 자, 탈모인들도 이렇게 직업을 영위하거나 돈을 벌거나 자기 여가 생활을 하거나 취미 활동을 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딱 하나 이제 성선택을 못 받을 수 있다는 불리함이 있긴 한데 그것도 동아시아 일부의 문제지 서양에서는 그런 영향도 거의 없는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지난 시간에 말씀드린 대로 이 탈모 유전자가 정말 복잡합니다. 자, 이게 당뇨 유전자 삼백 개, 뭐 고혈압 유전자 사백 개 이렇게 얘기하는데 탈모 유전자는 천 개입니다. 천 개. 지난 시간에 말씀드린 대로 천 개에 이르고 있고 그거조차 대부분은 최근에 발견된 것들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탈모 유전자에 대해서 너무 아직도 모르는 게 많다. 굉장히 생각보다 복잡하다는 거예요. 단순한 문제가 아닙니다. 그리고 또 우리가 그런 얘기 있잖아요. 뭐 수많은 세계의 지도자, 수많은 세계 초일류 거대 기업의 씨이오들 전부 다 탈모인인데 그분들이 엄청나게 천문학적으로 돈을 투자하고 있는데 왜 탈모 하나 못 잡냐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그거는 전혀 틀린 말입니다. 우리가 탈모 연구에 암이나 에이즈만큼 엄청난 돈이 투자될 것 같지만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탈모 시장은 굉장히 작은 시장입니다. 아까 말한 대로 발기부전보다도 작은 시장이고 뭐 비만, 고혈압, 당뇨 이런 거는 엄청납니다. 열 배 이상이고요. 자, 끝판왕이 이제 암이거든요. 암은 진짜 <laughs> 뭐 이게 몇 배죠? 뭐 삼십 배인가요? 이러니까 암에 계속 신약이 나오는 거고 탈모는 약이 아직까지도 두 개밖에 없는 거예요. 먹는 약이. 그래서 여러분들의 간절한 그 마음과 달리 탈모 연구에는 엄청난 돈이 투자되지 않습니다. 이건 정말 작은 시장이 맞고, 게다가 여러분들 또 오해하시는 게 뭐냐면 탈모 쥐실험 연구에 댓글을 보면 이런 연구는 맨날 나온다 나온다 하면서 쥐들만 털이 풍성해지고 결국은 안 나오더라, 그런 댓글 진짜 많이 주시는데, 자, 이거는 큰 오해입니다. 뭐냐면 지금 여기 있는 약 이름 있잖아. 요 약이 여러분들이 고통받고 있는 그 탈모약이 아닙니다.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지만 여러분들이 고통받는 거는 이 안드로겐형 탈모, 남성형 탈모, 여성형 탈모 이거가 구십구 퍼센트고 저 약은 전부 다 원형 탈모약이에요. 그래서 이거 약 나오는 거지 이거는 신약이 안 나오고 있는 게 맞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쥐실험 드디어 탈모 정복되나 그렇게 나오는 거는 원형 탈모 얘기인지 안드로겐형 탈모, 남성형 탈모 얘기인지 기사를 잘 꼼꼼히 읽어보셔야 된다는 거. 자, 그래서 오늘 시간, 지난 시간에 이어서 정말 궁극적으로 근원적으로 왜 인류가 탈모를 갖게 되었는지부터 해서 마지막으로 왜 우리 인류가 아직까지 탈모를 정복하지 못하는가, 여기까지 전부 다 설명드렸고 오늘도 세 줄 요약으로 마무리할게요.
자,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은 여기, 관련 영상 여기 봐주세요.